가오다시가 있다.
음,
없는데도 그냥 삐까번쩍 해야 돼.
네.
물론 좋아. 그죠? 빚도 재산이라고 빚내가지고 뭐 좋은 차 타다 보면 그거 다 갚으면 다 내 거지.
네.
빚내가지고 좋은 집 이사 가가지고 갚으면 또 내 집이고, 여기까진 좋은데 쓸데없는 돈을 좀 아끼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천지당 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저번 영상에 이제 새해 24년 갑진년 좀 대박날 띠를 한번 영상을 올려봤는데, 그 반대로 이제 갑진년 2024년에 좀 조심해야 될 띠는 어떤 띠들이 있을까 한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이 띠분들은 이렇게 조심하면은 그나마 좀 괜찮게 흘러나가겠다 싶은 것들을 선생님 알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어떤 띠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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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자. 내년에 조심해야 될 띠는 일단은 이게 영 다 안 좋은 건 아니야.
네.
말띠,
말띠, 쥐띠,
쥐띠, 용띠, 어, 그래요.
용띠. 이번에 용의 해인데 그래도 용띠가 그렇게 좋은 것만 있는 거 아닌가 보네요, 선생님.
어, 그지? 그지? 용해라고 해서 내가 용띠라고 해서 다 좋지만 않아. 그리고 또 용은 또 삼재까지 끼고 있어.
네.
그리고 용띠들이 보면은 이리 가라 하면 저리 가고 <laughs> 저리 가라 하면 이리 가는 성향이 좀 있어. 청개구리 성향. 어?
아, 그래요, 선생님?
어, 어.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돼.
아, 그래요, 선생님?
어,
그러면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은 용의 해니까 그 용 먼저 한번 가볼까요, 선생님?
응, 응. 그래, 그래. 용띠 보자.
네.
이분들 아까 그랬잖아. 이 청개구리 성향이 좀 있어.
네.
근데 또 지고집이 세가지고 내가 해야 한다?
음,
한다면 해야 돼. 지금 당장.
음, 어,
그러니까는 하신다는 거를 말리는 게 아니야. 영원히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시기와 때가 있잖아.
네.
그지?
네, 맞아요.
시기와 때가 있으니까 그때까지 좀 참고 기다려라 하면은 그걸 못 기다리신다는 거지. 예.
아,
그러니까 내년에도 분명히 시행착오를 겪으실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는 좀 개인적인 생각도 참 중요해. 팔랑귀보다는 내 중심이 있는 거 정말 좋지.
음, 네.
하지만 이 경제의 흐름도 좀 잘 보시고 공부 좀 하시고, 내가 뭔가 할라 칠 때 용띠분들이 보면 남 밑에 일이 또 잘 안 돼요. 그래서 내가 그냥 자영업을 하신다 생각하고 그냥 하시는 말하는 거야, 할매가. 그러니까는 좀 경제 공부를 좀 하셔. 시와 때가 맞는지.
음, 네.
그리고 남이 잘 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좀 더 현명하게 생각하시라는 말이야.
음,
이걸 할라 치는데 이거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이거를 좀에 있다 하면 안 되겠나. 그러면 이거를 할라 쳤을 때 이거 말고 저것도 괜찮은 건데, 이렇게 누가 진짜 지인이 얘기를 하면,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나보다 밥 한 그릇이라도 더 먹은 사람. 그지? 인생 경험이 많고, 그지? 이 노하우가 많은 사람, 그런 사람의 조언은 좀 들을 필요가 있어.
음.
가장 가깝게는 부모예요.
아, 그런 거야, 선생님. 음.
부모 말이 하등에 틀리는 게 없다. 말 잘 안 듣는 게 부모 말이지만, 그러니까는 그런 거, 부모가 혹시나 안 계시더라면 내 주위에 연륜이 높으신 분이 있잖아.
네.
그지? 내 위에 상사도 있을 것이고. 그런 분들이 말을 했을 때 그거를 잘 듣고 한 번 더 깊이 생각하시고 뭔가 일을 진행을 하셔.
음.
그리고 인간하고 싸우지 마. 인간하고 싸움이 좀, 다툼이 좀 있어.
아.
그리고 이분들 가오가 있으셔가지고, 가오다시가 있다.
음.
없는데도 그냥 삐까번쩍 해야 돼.
네.
물론 좋아. 그죠? 빚도 재산이라고 빚내가지고 뭐 좋은 차 타다 보면 그거 다 갚으면 다 내 거지.
네.
빚내가지고 좋은 집 이사 가가지고 갚으면 또 내 집이고, 여기까진 좋은데 쓸데없는 돈을 좀 아끼셔.
네.
쓸데없는 돈 있어, 그지?
음.
술 한 잔, 뭐 한 잔만 내가 사면 될 걸 갖다 2차, 3차, 4차까지도 사고, 요즘엔 그러는 분은 거의 없지만서도, 그지?
네.
그리고 옷을 하나 입어도, 뭐 대충 요런 거 입으면 되는데, 쓸데기 없이 비싼 거 입지 마시고, 좀 그런 게 있어.
음.
과소비로 인해서 좀 안 좋을 수 있고, 그지? 내가 섣불리 뭔가 움직여가지고 손해볼 수 있어.
네.
그러니 용띠분들이 좀 조심하시라는 거야.
음. 아, 그런 거예요, 선생님.
응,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이제 토끼띠 계묘년의 삼재였던 쥐띠.
응. 응, 응.
쥐띠 분들은 좀 갑진년에 뭐가 안 좋길래.
그렇지, 그렇지.
예.
쥐띠는 또 갑진까지도 또 삼재다, 그지? 그때가 이제 날삼재라 그래가지고, 에?
예. 네.
근데 요분들은 있지, 관재 조심해야 돼.
아, 그래요?
관재 조심해야 돼.
어.
구설 조심해야 되고, 관재 구설이 사실은 좀 따라.
음. 어.
쥐띠가 진짜 영민하거든? 어?
네.
이 피디님 보면은, 우리 옛날에 보면은, 그지? 옛날 이 천재지변이 일어날 때 가장 빨리 움직이는 게 쥐고, 뭐 바퀴벌레고 막 이러잖아.
네, 맞아요.
쥐들이 예민해요. 이 아들이 뭐 지진이 나거나 태풍이 치거나 이러면 제일 빨리 움직이는 애들이 쥐야. 근데 정말 인간도 쥐띠는 머리가 아주 비상해.
음.
잔머리도 있고, 그리고 사람을 다룰 줄도 알아.
아.
나름, 내가 권력과 명예를 쥐고 인간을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이 있어.
음.
그래서 쥐띠분들이 조심해야 되고, 그지? 가장 이제 새해에 조심하고 안 좋다 하는 거를 집착하면 관재구설이요. 그러니까는 인간하고의 관계에서 적을 만들지 마셔. 이제 적을 만들면 절대로 안 돼요. 나는 안 만들라 치는데 지가 만들었지 캐도, 그지?
음.
내가 좀에 더 너그럽게 했다면 상대방도 나를 적으로 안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 쥐띠분들 중에 그지 내가 마음적으로 또 우울하고 뭔가 병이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는 이런 분들은 약을 좀 드시고, 아니, 극소수지만 할매가 봤을 때 보인다는 겨.
음,
그러니까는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있다면 요즘에는 신경정신과 약이 영 미친년 미친놈만 먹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그지? 안정적인 내 삶을 위해서 드실 수 있으니. 그리고 약을 안 드셔도, 그지? 가까운 데 상담도 있잖아. 사실은 무당집이 점만 보러 가는 것도 있지만 남한테 얘기 못하는 거, 그죠? 우리 앞에 와가지고는 펑펑 우시면서 얘기할 수 있어. 그냥 내 얘기, 뭐 어디 할 데 없으면 요런 데 와서라도 풀고 가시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구설이 따르고 관재가 따르니 제발 법적 테두리를 벗어나지 마시고 금전을 버시고, 그지? 인간하고 충을 만들어서 원수를 만들지 마시라. 내년에 좀 그런 게 보여. 응.
알겠습니다, 선생님.
응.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뻗은 이제 말띠.
응. 응.
말띠 분들은 선생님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 선생님?
그치, 그치, 그치. 이 말띠가, 내가 영 안 좋아서는 아니야.
네.
할매가 둘러보니까 이 말띠는 진짜 양날의 칼이야. 어떤 말띠분은 정말 이때까지 이루고자 했던 걸 잘 이루시는 분이 있을 거야.
음,
그지? 올해 말부터 시작해서 내년 용띠 해까지 쭉 이어나가시는 분이 있어. 근데 그 와중에 말띠분들 중에, 그지? 중간에 또 똑 떨어지시는 분이 있다. 그러니까 이 기운과 기세가 쭉 말을 타고 달려야 되는데 이 마음가짐에 있어서도 이 약하신 분이 의외로 많아. 말띠가.
음,
천지도 그냥 모르고 쫓아다니는 분들이 있지. 여기저기 사업도 그래. 요즘에 한 우물만 파면 안 된다 하잖아. 이물저물 다 파가지고 그중에 대박나는 우물을 갖는 게 맞아. 말띠분들이 사실 그런 성향은 있어. 그런데 지구력이 약해.
음,
그냥 뛸 때 그냥 계속 뛰어야 되는데, 중간중간 딱딱 멈춰버려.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
어떤 이유에서든 그냥 내 기분이 멈추든 언 연놈이 나를 잡아서 멈추든 간에 멈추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좀 달려나가는 그런 기지를 좀 발휘하셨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심리적인 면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그지?
아, 네.
그 다음에 남하고 경쟁을 할 때, 그지? 남을 무조건 짓눌러서 내가 이기는 게 아니고 왜든동 나한테 집중을 해가지고 내가 제일 잘하는 걸로 계속 달려나가시면 돼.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의외로 많이 보이시니, 그지? 이 말띠 분들이 금전으로서도 그래. 그러니까는 잘 벌다가, 또 갑자기 탁 멈춘다고 해서 거기서 또 그냥 한숨을 쉬시고, 왜 멈출 일이 없어. 누구나 다 그래. 승승장구는 없어. 가다가 안 되고 가다가 안 되고 하는데 말띠분들이 예민하게 거기서 어머야 이것도 뭐가 뭐 때문에 이렇게 안 되나 깊이 깊이 들어가면 계속 안 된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깊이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 뭔가 하다가 딱 멈추고 뭐 공부를 하다가 멈추든 그지? 내가 장사를 하다가 잠깐 손님이 없든 한두 달 그러면은 뭔가 문제가 있으면 빨리 해결을 하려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서 주저앉고 또 딴 거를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야. 자꾸 딴 거 딴 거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이거 하지 마셔.
아,
하던 거 그냥 제발 쭉 가셔.
음,
그래야만이 한 해가 잘 마무리될 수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조심해야 될 띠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선생님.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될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그래요. 우리가 그지 복도 들어오면은 만가지 복이 들어오고 재수가 없을라 치면은 또 만가지가 다 재수가 없어. 할매가 늘 얘기하는 거지만 딱 안 좋은 일이 터지려면 분명히 전조 증상이 있어요.
음,
그 전조 증상에서 내가 진단을 빨리 하고 빨리 고치시면 돼. 우리가 암이나 이런 병자도 초기에 발견하면 그지 수술 없이도 되고 수술해도 간단하게 되잖아.
음, 네.
그러니까는 이런 안 좋은 운도 그래. 내 느낌에 전조 증상이 분명히 있어. 아파도 전조 증상이 있단 말이야. 그거를 예민하게 받아들이시고 알면서도 되겠지 되겠지 하면서 그냥 진짜 무지하게 넘어가지 마시고 그건 정말 무식한 거야.
음, 음,
무지하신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뭔가 증상이 이거 좀 이상한데 싶으면은 빨리 바로 잡으시면 돼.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선생님. 앞으로 새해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선생님.
음. 그래요. 우리 새해에는 또 용이 하늘로 승천을 하고 뭐 갑진인가 그렇대요.
네.
갑이 또 뭐야? 갑 왠지 갑 하면은 한자 뜻은 몰라도 튼튼하고 단단하고 그지 최고일 것 같잖아. 그지?
음,
새해에도 우리 12띠 분들 모든 분들이 정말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고 원하시는 소원 성취가 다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더 자세한 내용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예, 고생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